조식을 먹으러 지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일곱 시 정도 다 됐는데 잠깐 씻고 그러고 조식 먹고 택시 불러서 촬영장으로 가면 딱 맞을 것 같은 시간이에요. 그럼 조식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아래 불이 들어와 있네요. 저기서 조식을 하는 장소 같아요. 여기 이태리는 이 층이 우리로 따지면 일, 일 층으로 표시됩니다. 그러면 일 층은 영을 눌러야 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Buongiorno. Buongiorno. Dove si fa colazione? Scusi. Ah, grazie. Buongiorno. La camera centotrentasette.
centotrentasette.
Due persone. Lo so.
Ok, is included, ok.
Eh.
Yes, read number please, name and signature.
Ah, room number centotrentasette R C più uno. Ok.
Ok, grazie mille. No, no, prego, no, no.
Grazie a lei.
Thank you so much.
어. 어디 앉을래? 아, 사람도 없다, 야. 어디서 먹을래? 사람들 없는데. 여기서 먹자. 창문 쪽. 오케이? Va bene. 여기서 오늘 아침을 하겠습니다. 아, 자, 가, 가서 가져올까?
네.
카푸치노를 먹고 일단 여기서 뭐가 있나 한번 보자. 어, 여기에 주스, 신선한 주스, arancia rossa, pompelmo, succo di ananas, 파인애플, succo 에이스. 어, 이거는 소세지, 소세지, 음. 소세지, 이거 달걀. 오케이. 그 다음에 중앙에는 어, 중앙에는 올리브하고 야채들 이렇게 있네요. 접시 하나 들고. 저 큰 접시, 큰 접시 들고 가. 어. 먼저 챙겨. 하나, 하나, 하나. 챙겨.
네.
저쪽 콘프레이크. 빵도, 어, 이런 빵도 있네.
네.
들어. 집게로. 저것도 맛있는데. 이 햄보다 형, 형은 저, 저 햄이 더 맛있어.
네. 아, 그래요?
응.
저, 저거로 담으죠?
아니, 아니, 내가 다 먹을 거야. 일단은. 일단 먹고 싶은 거. 치즈, 이거 맛있어. 맛있어. 치즈. 미국식 노란색 치즈도 있고요. 여기 다시 햄이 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햄 종류가 여섯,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있고, 살라메,
이게 다 틀린 거죠? 아,
그 다음에
아,
빵은,
어, 바게트. 네.
어, 이 호텔은, 비스콘티 호텔은 물은 산베네데토, 이거는 가스물이고요. 프리잔테, 이거는 나투랄레. 전부 물은 산베네데토입니다. 그 다음에 저쪽에도 있다. 이쪽 잼. 중간에는 마체도니아, 그 다음에 수박, 과일들이 있고요. 이쪽은 디저트. 디저트 종류. 이건 나중에 먹.
네.
디저트, 디저트 종류가 있고, 여기 크로아상도 있다. 이쪽은 오, 작은 브리오시 크로아상들이 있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네요. 역시. 그다음에 이쪽은 콘프레이크류. 그 다음에 여기는 요구르트, 누텔라 잼들, 각종 잼들, 그리고 토스트기가 있네요. 토스트. 토스트도 먹을 수 있어요. 이런 넣으면.
네.
먹을래? 하나 집어서 여기다 넣으면 시간이 되면 밑으로 떡 떨어져. 잼, 포도, 딸기, 자두잼. 어. 예. 들고 가. 일단 오렌지 주스, 아란차 로사, 빨간 오렌지 주스랑 저는 빵이랑 소세지, 어, 소세지랑 야채, 그리고 요구르트.
어, 조심.
그다음에 마실 거는 티를 시켰습니다. 오늘 아마 여덟 시 반부터 모이면 메이크업, 헤어 메이크업 뭐 하고 그러면 끝나면 한 열 벌 촬영해야 되니까 여섯 시 정도, 여섯 시 정도에 끝날 거야. 그때 끝나고 저녁 먹고, 다닐로랑 저녁 같이 먹을진 모르겠는데 저녁 먹고 또 리나신테 가봐야지. 어저께 그 백화점.
음. 한 번 촬영할 때 움직이는 팀들이 그만큼 많다는 얘기죠.
음, 열대여섯 명. 오늘도 잘 끝내고 오겠습니다.
어렵네.
그럼 이따 촬영 현장에서 또 카메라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화이팅! 아침에 이동해야 할 거리가 한 칠 점 육 킬로미터? 제가 있는 곳에서 쭉 올라가서 성당 중앙역 근처로 가면 비알레 자라 근처네요. 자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호텔 앞에 무슨 꽃인지 모르겠는데 예쁜 꽃들도 피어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저 트람이 다니고요. 택시 왔어요. Buongiorno. 응. 예. 자, 이제 저희는 촬영장으로 출발합니다. 어, 해가 나옵니다. 해가 아주 저를 맞아주네요.
오늘이 월요일 아침이라서 이태리 밀라노도 약간의 교통체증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걸려야 될 게 오늘은 한 조금 더 걸릴 것 같다고 음, 여덟 시 삼십 분에 만나기로 했는데 한 뭐 한 십 분 정도 늦게 도착할 것 같네요. 어차피 뭐 모델이 오면 먼저 헤어 메이크업은 시작할 테니까 음, 안전하게 가는 게 제일 중요하죠. Grazie a lei. 십 번이면 여기다. Cerchio dieci. 오케이. 으쌰. 으쌰. Buongiorno. Buongiorno. Luce, lui è il mio fratello.
Molto piacere.
Questa volta è ah, Luce.
Lucia, molto piacere. Allora, bentrovati. Come stai?
Tutto bene?
Allora, ora iniziamo.
Due, sì.
Posso questo?
Buongiorno, tutto bene? Mua, mua.
Lui è mio fratello.
Piacere Marina, Marina, piacere.
Questa volta con me. Marina. Ah.
Non so dirti dov'è.
Buongiorno, ciao. Che bello. Oh. Buongiorno. Ciao. Allora, tutto a posto?
Sì.
Stanco, stanco.
Eh,
tredici ore di volo, ma questa volta tre ore in ritardo.
è arrivato ieri.
Arrivato a Roma. tre ore in ritardo, arrivato verso le dieci e mezza. 모, 모델이 왔네. 이따가 찍어. 인사 먼저.
안녕하세요. Buongiorno. Piacere.
다시 한번.
Piacere. Piacere. Daniele.
<laughs> Mio fratello.
Finalmente, fratello di Antonio.
Mio fratello minore. Eh.
Lui parla un pochino italiano?
Niente.
Poco? Zero?
Eh. Solo coreano. Lui è solo coreano. Yes.
Main te, ok?
Va bene. 촬영은 항상 그렇듯 촬영 전까지 그 준비하는 단계, 의상을 여기까지 가져오는 거, 그런 것들이 쉽지 않고 스트레스가 많은데 막상 또 이렇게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촬영을 시작하고 나면 굉장히 성취감과 어떤 카타르시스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즐거움을 얻습니다. 오늘도 어떤 이미지가 탄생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Dani, con la luce naturale viene tanto spenta?
No, la posso fare?
No.
Va bene, va bene. Perfetto. Bella, no? Sì, sì. Come? Bella? Mm. Molto bella. 이제 전반 촬영이 다 끝나서 밥을 먹으러 레스토랑으로 갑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오늘은 좀 있어서 예전에는 지난번에 촬영할 때는 주문을 해서 실내에서 먹었는데 오늘은 외부에 가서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먹고 나머지 촬영을 진행할 겁니다. 배고파? 배 안 고파? 괜찮아. Ah, sabato? Questo sabato è il compleanno di Luce. Oh, complimenti. Cosa vuoi? Ti compro. Cosa vuoi? Ti regalo ora. Eh? Come niente? Come niente. Allora, prossima volta ti porterò qualcosa da speciale dalla Corea. 어, 한 시. 지금 시간이 한 시 삼십 분. 배가 고프네요. 어, 여기 지하가 되게 멋있네요. 이 안에는 치즈도 있고 살라미도 있고 재료들이 많이 있네요.
Facciamo eh, sette naturale, due gasata.
오,
Sette naturali, due gasata. E invece volevate per mettere il vinello?
Primi secondi.
Scamorza with the vegetable mozzarella.
Ora registro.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Ora cosa vuoi prendere?
Eh, cosa vuole? Um, a bibimbap, bulgur, bulgogi, bulgogi e kimchi e barbecue.
비빔밥, 불고기, 아, 김치, 아, anch'io, 비빔밥. Possiamo chiedere a loro?
Sì, te lo fanno il bibimbap.
오케이. 비빔밥 해준답니다, 여기서.
Carne di bambino.
김치도 해주고요.
Carina.
다닐로가 해준대요. 비빔밥도 해주고 김치도 해주고. 믿어보겠습니다.
Oh, ragazzi, vino?
Cheers!
Al giro? Ah, ok.
오케이. Per noi uno rigatone, un altro fregola.
Uno rigatone, uno fregola, sì.
Fregola. E poi secondo arrosto con patate e poi filetto di maialino.
Sì. Maialino con patate.
E poi rigatoni 나왔습니다. Rigatoni.
Ti ho mentito, non eravamo
Rigatoni. Fregola anche qua. Ah, cavolo. Ah, fregola. 요거는 fregola.
Lei è fidanzata, cioè,
Thank you. Fregola.
Ultima fregola.
Rigatoni. 역시 우리가 이태리에 있는 게 커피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Allora stavamo nel tram, tornavamo Del mio nipote, mio nipote è un compagno uomo.
어. 음, buono.
Però
어, 점심을 아주 잘 먹고 다시 이제 준비하러 갑니다. 이태리에 와 있으면 좋은 게 일을 할 때도 이렇게 다 식사도 거르지 않고 스태프들이 다 밥도 잘 먹고 그래도 다 제 시간에 잘 마칩니다. 이런 게 이들의 또 문화인 것 같아요. 머리를 이번 컷부터는 좀 바꿔봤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헤어를, 헤어 메이크업을 해준 로렌, 로렌조입니다. 우리의 스타일리스트 엘리자베타. 음, 항상 그렇죠. 오늘도 완벽한 스타일링을 해줬습니다. 이제 촬영도 거진 끝으로 가고 있고 현재 시간이 한 세 시 사십 분인데 이제 한 두세 벌만 더 찍으면 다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멋진 결과물들을 얻은 것 같아요. 항상 여기까지 오는데 많은 준비가 필요한데 준비를 잘하면 결과물도 항상 좋습니다. 이제 이번에는 출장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서 오늘 촬영 끝나고 내일 바로 로마로 넘어가서 로마에서 하루 반나절 이틀 있다가 이제 서울로 바로 들어갑니다.
Ah, grande, grande. See you. Bye. Ciao. Allora, chiamare un taxi? Come fai?
Eh, chiamo un taxi.
Ci vediamo presto.
Eh certo.
Mi mancherete, mi mancherete.
Ma quando, quando partite?
Io tra, tra tre giorni, diciotto, diciotto, da Roma.
Tra? Eh beh, non... Ciao, ciao.
Ciao. Loro escono?
Ciao Antonio. Ciao, vai.
Ci vediamo.
Volentieri.
Mm. No.
Sì.
Grazie. Oh.
Prossima, grazie mille e buon rientro.
Elisabetta dov'è? Eli, ti saluto, è già arrivato, taxi. Carmen dov'è?
È ancora dentro.
Ah,
Ah, già di corsa. Buona serata, buon viaggio.
grazie Marina.
Di tutto, alla prossima. Alla prossima.
Carmen. Eh.
Fratello mio.
Eh. Sei stato bravissimo. Anche grazie.
Grazie a te.
Grazie di tutto.
Ciao a tutti. Ciao. 옛날 두 시 오 분 삼십 분. 밤에? 네. 문 닫아버렸어요. 진짜? 네. 아니, 변두리 가는 것만 그렇지. 저기 변두리 가는 것만 그렇게 늦게 오지. 서울 거는 그런 게 어딨어.